곽범 씨가 있으니까 참 기분이 좋구만. 좋았어! <laughs> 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마테우스를 맡은 최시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또 귀중한 또 주말에 어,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어떻게 영화 즐거우셨나요? 네. 자, 즐거우셨다면 주변 분들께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로비에서 진프로 역할 맡은 강해림입니다. 네, 주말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음.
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에스엔에스에 홍보글 많이 올려주시고 네이버 평점도 십 점 찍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에서 조장관 역을 맡은 배우 강말금입니다. 오늘 저의 원수 신랑이 이 자리에 없는데요. 너무 아쉽고 너무 좋고 더러운 연기 해주셨잖아요. 그죠? 네. 여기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환호해 주셔서 너무 기뻤습니다. 영화 잘 보신 것 같아서요. 저희들 방